행복청 정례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주제는 20년 내년 기반국 사업 예산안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이 이제 보도자료 통해서 이제 설명, 알려드린 바 있는데요. 내년도에 저희들이 예산은 한 3,370억 원, 그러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올해 예산에 비해서 약 한 19% 정도 증가된 수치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이 내년도에 어떤 사업을 할 것인지 가름할 수 있는 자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희들이 이제 광역도로로 대표되는 기반시설국, 그리고 이제 기반이나 국가행정시설 건립하는 공공추진단 해가지고 단계적으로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기반시설국에서 이게 예산을 설명드릴 건데요. 오늘 브리핑 순서는 본 주제 내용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기자분 여러분들과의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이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9년, 그러니까 20년 기반 사업 예산안에 대해서 김상기 교통기획과장님께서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행복청 교통기획과장 김상기입니다. 오늘 이런 기회를 빌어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이제 곧 추석인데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이 고향을 방문하신 분들에게 고향 발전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준비된 브리핑 자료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청 기반시설국 2020년도 정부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년에 행복도시와 연결되는 광역교통망 구축 사업을 위해 총 1,155억 원의 정부 예산안이 반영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지난 2014년도부터 추진되어 왔던 3개 노선이 완공되고 새로이 1개 노선이 사업이 착공될 예정입니다. 먼저 내년도에 준공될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주 2구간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2017년도에 개통한 행복도시 공주 송성교차로까지 연결되는 도로에서 공주 IC까지 추가로 연결되는 3.12km의 도로 신설 사업입니다. 내년 하반기에 본 사업이 준공이 되면, 이 사업이 마무리되면 행복도시에서 공주 IC까지 총 9.42km가 완공됩니다. 이에 따라 행복도시와 공주가 더욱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미호천교에서 청주 휴화마을 나들목으로 연결되는 오성 청주 1구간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행복도시에서 청주 IC로 연결되는 국도 36호선을 확장하는 사업으로 내년 상반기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송역 사거리에서 조천교를 연결하는 오송조치원 구간입니다. 본 사업은 조치원의 조천교를 재가설하여 국도 36호선을 개량하는 사업으로 내년 하반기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것입니다. 이 밖에도 행복도시에서 조치원 및 조치원으로 연결되는 도로 345억 원, 부강역으로 연결되는 도로 109억 원, 회덕나들목으로 연결되는 도로 64억 원, 외삼 유성복합터미널로 연결되는 도로 80억 원 등 5개 노선에 대한 연차별 수요 예산을 반영하여 내년도에 설계와 공사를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행복도시는 2007년부터 장기간에 걸친 국책사업으로 도시건설사업을 총괄 조정하는 종합사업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예산도 확보하여 내년도 행복도시 건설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설명드린 내용을 이상 준비된 내용을 모두 설명 마치고 금년 말 행복청 기반시설국에서 제출한 이 정부 본 예산안이 국회 심의를 원안대로 통과하여 내년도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일보 김재웅 기자입니다. 한 가지만 질문드리겠습니다. 내년 정부 예산이 국회 심의를 거쳐 확정이 되면은 8개 광역도로 노선을 안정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럴 리는 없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예산이 축소된다면 사업 차질이 예상이 될 것으로 보는데요. 이에 대한 대책이 있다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 저희들은 최우선적으로 국회 예산을 통과하는 게 저희들의 가장 큰 임무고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저희가 좀 어떤 일부가 빠진다면은 좀 나중에 내년도에 아마 추경도 있을 거고 그때도 더 저희가 노력을 할 거고 그러니까 저희가 장기간에 걸친 사업이기 때문에 좀 순서가 좀 약간 좀 조정을 해서 저희들이 그 완공되는 목표는 맞출 수 있도록 사업의 순위나 뭐 혹시라도 보상비나 이런 것이 좀 덜 확보가 되면은 설계나 이런 부분에서 미리 좀 준비하고 공사 같은 면도 3년에 걸친 공사이기 때문에 선후 관계를 조정해서 뭐 당장의 사업을 못하더라도 내년도에 그 사업 예산을 따서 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정계획을 수립해서 저희가 목표한 일정을 준수하는데 차질이 없도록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예, 최 기자님.
네,
예, 저 CM뉴스 최동인 기자입니다. 지금 오늘 발표한 내용 보니까 오송역에서 청주 IC 이 부분하고 그러니까 지금 공주 지금 그 말씀하신 공주 IC까지 구체적으로 어느 구간이에요? 두 구간이에요, 지금? 지난번에 여기서 개통한 거 6차, 왕복 6차선으로 개통한 거 그 선에서 그 공주까지 이어지는 그 도로 얘기하는 겁니까?
네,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개통된 게 여기서 공주까지 송성교차로라고 합니다.
네.
6차로 완공이 됐고 그 송성교차로에서 공주 IC까지 그 뒤편으로 신설 사업이 있습니다. 새롭게. 그게 3.12km인데 그 사업이 내년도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행복도시 경계에서 공주 IC까지 약 9km가 신설 도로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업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저기 그 이번에 그 어디야 오송에서 그 청주 IC까지 구간 그거는 뭐 새로 나는 겁니까? 뭐?
아닙니다. 이거는 국도 36호선이 기존에 4차로 도로가 있습니다. 그 4차로 도로를 6에서 8차로 개량 확장하는 겁니다. 지금 한창 공사가 지금 진행 중인데 아마 우리 청주 시가지나 그쪽 청원 쪽 다니실 때 보면은 공사 중인 도로가 있습니다. 약간 불편한 도로가. 그 도로가 저희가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8차선으로 넓게 청주에서 행복도시로 들어올 때 다닐 수 있는 도로가 됩니다.
그 질문을 왜 이런 질문을 했냐면요. 지금 예를 지금 공주 같은 경우도 그래요. 공주 지금 우리 그 지난번에 6차선까지 늘려놨던 거기서 이제 공주 IC까지 가는 그 부분하고 청주에서 저 오송 가는 거 있죠. 청주 IC에서 오송에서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충청북도에서 해야 할 사업, 충청남도에서 해야 할 사업을 갖다가 우리 행복청에 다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서 지금 행복도시 안에도 지금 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그 예를 들어서 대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그 출퇴근 시간 보면 완전히 막혀가지고서 이거 뭐 요즘에 이제 또 귀양 차량들 많이 왔다 갔다 할 때 그거 이상이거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새로운 도로를 갖다 신설해서 그 행복도시 진입하는 거를 갖다 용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우선인데 지금 보면은 오송에서 청주 IC라든지 공주에서 공주 저기 그 송원교차로에서 공주 IC까지 이게 사실은 충청남도나 공주시가 해야 할 일이고 청주나 충청북도에서 해야 하는 일을 갖다가 우리 행복도시에서 이걸 다 해준다 보니까 우리도 지금 불편한 게 굉장히 많은데 외곽도로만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저희가 이 지역이 과거에 연기군이라는 어떤 농촌 지역이었는데 저희가 행복도시라는 큰 도시를 만들기에 따라서 주변의 교통에 저희가 큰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인구 50만 도시라는 걸 만들었기 때문에 주변의 교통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정부가 그걸 책임지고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라는 걸 수립해서 이 도시로 인한 주변 교통을 해소를 해주는 게 이 파란색 선과 빨간색 선으로 보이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 사업입니다. 근데 아까 지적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 사업들이 동시에 2007년도 착공과 동시에 모든 작업을 다 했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부분적으로 지체되거나 정체되는 문제나 주변의 교통 문제는 다 해결이 좀 어느 정도, 왜냐하면 계획을 수립했기 때문에 해소가 될 건데, 저희가 순차적으로 도시 건설도 하고 광역교통 사업도 순차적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문제인데, 아까 말씀하신 대전권하고의 문제도 지금 요 유성 연결되는 도로는 초창기에 준공을 했습니다. 몇 년 전에 대전역으로 가는 요 도로도 저희가 신설을 했습니다. 대전권에 지금 남은 노선 하나가 북대전 IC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또 신설 계획 도로가 있습니다. 앞으로 건설해야 될 도로가 있습니다. 요런 3개 축이 완성이 다 되는 시점이면은 대전권하고의 교통은 좀 원활할 건데, 요 세 번째 요 사업이 지금 당장은 저희가 착수를 못했고 순차적으로 지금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요 사업이 완공이 되면은 남북으로 우리 도시랑 상관없이 남북으로 청주로 올라가거나 수도권으로 올라가는 차들이 다닐 수 있는 도로가 확보가 될 걸로 보여지고, 주변에 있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도 저희 도시로 인해서 국도 1호선, 국도 36호선 이런 주변에 미치는 영향을 저희 도시로 인해서 생겼기 때문에 저희 도시가 책임지고 국가가 책임지고 주변 교통망을 개선해서 도시로 오는 사람도 편하시고 지역 주민들도 겸사해서 이 도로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그렇게 그 말씀하신다면은 지금 그 청색 그 지금 그 지도상에 보면 청색으로 전부 다 이거 하고 있는 거나 지금 다 된 그 도로들 있잖아요. 이게 그걸 그 도로들끼리 외곽적으로 외곽으로 그걸 갖다 연계할 수 있는 그 사업은 아직 계획이 없나요? 그거?
예, 그 광역교통 개선 대책은 이제 직선을 뽑고 아까 말씀하신 건 아마 순환선 말씀하신 건데, 보통 이 도시권을 벗어나는 거대 순환권은 고속도로라는 기능이 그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행복도시권에 고속도로가 현재 경부선하고 이쪽 고속도로가 있고 장차에 연결되는 서울에서 오는 고속도로, 그 다음에 동서로 이어지는 고속도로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거대 순환선을 국도로 다니기에는 힘들고, 거대 순환선은 통상 도시의 거대 순환선은 고속도로가 그 기능을 해줍니다.
행복도시는 그 순환선이 현재 남쪽과 서쪽은 정부가 돼 있고 이제 북쪽만 이제 아시겠지만 서울선 이제 서울하고 연결되는 도로가 이제 계획될 거고 동서 연결되는 고속도로가 연결되면은 거대 고속도로 순환선이 도시 바깥을 연결해주기 때문에 도시로 굳이 안 들어오고 도시를 벗어나고 싶은 분들은 그 외곽을 타고서 이제 흘러갈 수 있도록 도시랑 전혀 상관없이 그런 기능이 곧 연결이 될 겁니다.
다른 질문 없으시나요? 다른 질문 없? 아, 예. 최대일 기자님.
예. 예, 대전 인터넷신문 최재일 기자인데요. 지금 종합사업관리에 소요되는 예산이 18억 원이라고 그랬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시고요. 어떤 예산인지.
예, 저희가
또 밑에 보면, 잠깐만요. 밑에 보면 광역도로하고 신청사, 복합 편의시설 재단공사 등의 사업을 본격 추진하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신청사 같은 경우는.
종합사업관리는 저희 행복도시가 정부 8.5조 원하고 NH 14조 원, 20.5조 원이라는 큰 돈을 가지고 2030년까지 30년에 걸쳐서 도시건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도시건설 따라서 선후관계, 아파트 건설과 학교 건설, 그다음에 공공청사나 이런 신청사나 도로나 이런 사업들의 선후관계가 좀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종합사업관리라는 건데 만약에 아파트가 건설이 됐는데 학교가 건설이 안 된다든가 그 지역 주민들이 입주가 시작되는데 연결 도로가 연결이 안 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도록 각 사업들 하나하나를 갖다가 공적을 서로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행복청 내에서 종합사업관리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하는데 그 시스템과 그 시스템을 활용하고 그걸 관리하는 용역하고 그 비용으로 저희가 종합사업관리 용역 예산을 기재부로부터 확보해가지고 도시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충청에서 정선인데요. 지금 공사 중인 그 중에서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개통을 좀 편의를 위해서 해줄 만한 데가 없습니까?
예, 그건 잠시 그 공사 감독한테 잠깐만 확인해 주세요.
지금 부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역철도 경사과입니다. 지금 내년도에 세 군데 개통하는 구간은 공주 구간은 신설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본선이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송 조치원하고 오송 청주 이 구간은 기존 도로 확장이기 때문에 지금 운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시로 다 더 추가할 구간은 없습니다.
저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아까 저희 담당 공사과장 얘기했는데, 공사 담당 얘기했는데 이번 추석 연휴에 많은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서 지금 기존 도로이기 때문에 안전관리나 이런 것들은 그 지장 다니시는 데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 저희가 좀 오늘이라도 오늘까지 해서 좀 다 마무리를 좀 짓고 정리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불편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그 저기 그 질문 답 안 해주셨는데 대규모 사업 우리 본격적으로 추진하신다고 하셨는데 신청사는 뭐를 뜻하시는지 그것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지금 그건 아마 다음 주에 제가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가 본 예산에서 각 국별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올해는 이제 지반시설 부분이고 다음 주에 저희들이 그 공공건설 추진단에서 설명을 드릴 때 신청사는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예, 다음 주에 아마 상세히 또 저희처럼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로 보입니다.
다음 주에 저희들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인 좀 건축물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는데요.